나가자 반다우만의 친구들
좀 늦긴 했어.
모두 반대라 어깨마다 걸치고 수원이 언제 어디로 가더라도 우리는 간다 트니코 밀려나로 수원이 부를 때 나가자 반다우만의 친구들과 모두 반대라 어깨마다 걸치고 수원이 언제 어디로 가더라도 우리는 간다 트니코 밀려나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삼성블루윙즈와 충북청주와의 경기, 그래서 저는 빅버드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다이렉트 승격을 실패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진짜로 오늘 경기 반드시 승리를 해서 2위를 확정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경기인데 오늘 경기 승리로 해야 되고, 힘들어요. 그리고 충북청주가 몇 달째 득점이 없어요. 그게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되고, 그러면은 이따 경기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이길 거 맞지? 표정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저번 주부터 시작할 때 왜 그러는 거요?
오늘 진짜 많이 안 왔다.
그래서 오늘은 몇 대 몇이냐고?
3대 0?
3대 0?
6대 0.
6대 0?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뭘 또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야.
너 그러다 진짜 6대 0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 우리 현실적으로 생각하자. 라반다와 저 바다를 넘어 여행 떠나자.
가자!
전반전 킥오프!
이겨라 블루윙! 가자! Thank you thank you. 그렇게 안 뜨겁거든? 그렇게 안 뜨겁거든? 마무리! 마무리!
지야!
인류가 있으니까 연계가 된다. 아, 나이스.
잘 때렸다. 하나 더 하자 이제. 가자. 있어 프렌테트리콜로. 이제 쟤네도 무조건 지킬 수는 없지 이제. <laughs> 어? 엄마가 그랬어. 쟤네 뭐 하냐고. 알레 알레 블루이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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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이 알레 알레 블루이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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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이.
홈런!
야 진짜, 야 쟤네 진짜 어떡하냐. 이제 저쯤 되면 그러려니 하는 건가? 우리 이런가 보다. 실바! 와! 돌아왔다! 돌아왔어! 아, 나이스. 어우, 추워. 추워, 추워. 파울이야, 파울이야, 파울이야. 파울이네, 파울이긴 해, 파울이긴 해. 에, 원숭이를 보고 싶어. 화려하게 지워버려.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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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 아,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아빠라면 이 정도가 아니지.
제가
잘가 청주, 그리울 거야.
알아. 나를 사랑해, 사랑을 담아 나라를.
아, 아깝다 이거. 자, 2위 확정까지 10초 남았습니다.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올 한 시즌 잘했네. 아니, 나이스.
이야!
자, 2위 확정. 자, 2위 확정.
경기 끝! 이번이 20승이라서 2대 0인가 봐.
아, 20승이네. 20승도 했네.
너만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해. 이곳에 있어 프렌테트리콜로. 달리는 심장의 리듬을 함께해. 블루윙 수원 우린 너와 나. 싸워 나가 꿈을 향해 나아가. 자유로워 이 푸른 심장은 이어나가 우리 꿈의 사랑. 폭풍 속에 이 길을 걸어가. 기다리는 우리들의 저 꿈에 너와 나의 노래 가득 담아. 정백적 거리와 친구들과 우리의 노래들과 우리의 이야기와 블루윙 우리의 사랑들과 우리의 노래들과 우리의 눈물들과 너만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해. 이곳에 있어 프렌테트리콜로. 달리는 심장의 리듬을 함께해. 블루윙 수원 우린 너와 나. 싸워 나가 꿈을 향해 나아가. 자유로워 이 푸른 심장은 이어나가 우리 꿈의 사랑. 폭풍 속에 이 길을 걸어가. 기다리는 우리들의 저 꿈에 너와 나의 노래 가득 담아.
Don't be ridiculous. I'm sorry.
Oh, that's all right.
I I see. Well,